창세기에 등장하는 최초의 인간 아담, 이는 히브리어 아다마에서 유래하였으며 흙이라는 뜻입니다. 아담은 사람이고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흙을 보았습니다. 흙 위에서 흙 속의 양분을 빨아먹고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인간도 그 양분을 빨아먹고 살아가는 생물을 섭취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모든 세상이 흙으로만 덮인 것이 아닙니다. 흙 속으로 들어가 보면 그 속에는 딱딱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의 지각은 사실은 단단한 암석, 돌이라는 결론입니다. 돌은 돌멩이, 바위, 암석 등을 일컫는 순수 우리말입니다. 지구에서 흙보다도 많은 자연물일 것입니다. 석기시대라고 부르는 것도 인간이 문명을 시작할 때부터 요긴하게 사용하던 물질입니다. 지구의 지각은 대부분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돌, 암석은 생성 과정에 따라 화성암, 퇴적암, 변성암으로 분류합니다. 화산 활동에 의해서 형성된 화성암, 풍화와 침식에 의해서 기존의 암석에서 퇴적작용을 거쳐서 암석으로 굳어버린 퇴적암, 그리고 화성암이나 퇴적암 같은 암석의 높은 압력과 고열에 의해서 구성물질이 변해서 형성되는 변성암으로 나눈답니다. 그 중에서 퇴적암은 지표면에 있는 암석 중 80%를 차지하고 있으며 지구의 역사를 담고 있는 자연의 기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암석은 물, 바람, 얼음 등의 작용에 의해서 운반된 물질들이 퇴적되어서 형성된 암석을 의미합니다. 퇴적암은 수천 년에서 수백만 년에 이르는 긴 시간 동안 퇴적물이 쌓이고 그 위에 새로운 퇴적층이 쌓이면서 점차 압력을 받아 굳어져 만들어집니다. 바다, 강, 호수, 사막 등에서 퇴적물이 쌓이는 방식과 성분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퇴적암이 형성됩니다. 특히 작은 입자들이 모여 이루는 조용한 퇴적암, 이암은 미세한 입자들이 모여 형성된 퇴적암으로 주로 진흙이나 점토가 쌓여 굳어진 것입니다. 이암은 보통 강이나 호수 바닥에서 형성되며 잔잔한 물속에서 퇴적물이 천천히 쌓이는 과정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암석은 때때로 석유나 천연가스 저장층으로 작용하기도 하며 이러한 자원의 탐사와 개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암에 포함된 미세한 화석들은 고대 생물의 활동과 기후를 연구하는 데 귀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퇴적암은 단순한 암석이 아니라 지구의 역사를 담고 있는 타임캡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암석들은 지구의 기후변화, 생물의 진화, 그리고 지각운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퇴적층의 구조는 지구의 과거를 연구하는 데 필수적인 자료입니다. 퇴적암은 지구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수 추도는 적색토로 표피를 이루고 있는 곳을 빼고 나면 거의 모든 땅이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생대 백악기 화성암과 퇴적암이 주를 이루고 있는 암석 해안입니다. 추도에서는 태어나자마자 흙보다 돌을 많이 구경했습니다. 특히 층리석이 많아서 그를 활용해서 쌓은 돌담이 명물입니다. 암석, 돌을 이용하여 삶의 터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동네를 오르내리는 통로인 골목도 돌로 깔았습니다. 추도만의 앞에 가까인 돌길. 흙을 자세히 보면 돌이고 돌밖의 세상입니다. 곳에서 자라던 아이들은 수없이 만졌습니다. 반질반질하면서 둥글둥글한 돌, 구석기인들이 칼로 사용했을 만큼 예리하게 잘린 납작한 돌, 무거워서 들지도 못한 돌을 신비해서 들어보기도 했답니다. 음력 2월 영등시가 되면 모세의 기적처럼 바닷물 위로 솟아올라 저 앞에 사도등과 연결되어서 바닷길을 열어주던 돌길도 구경했습니다. 그 아이 중 한 명은 고향섬으로 돌아와 몇 년째 추도의 자리를 잡고 섬을 지키고 있습니다. 추도, 우리가 자세히 알아내지 못한 과거의 역사와 지구 이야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 그 호숫가를 유유히 걷던 공룡들이 발자국만을 남기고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이야기도 간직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